의사는 환자의 호소보다도 검사 기록으로 판단한다. 보건의료계에 경험하는 일은 때로는 희비극 같고, 때로는 괴상망측하다. 70년 전 지역에서 일어난 사건을 다루며 끝없이 이어지는 미국의 막장 TV 드라마. 다트머스 대학의 두 친구가 나를 만나러 온 적이 있다. 이들은 평소 보건의료계에서 자주 맞닥뜨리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에 공감을 나누곤 했다. 수면무호흡과 관련된 내 경험을 이야기하자 친구들은 이 이야기를 책에 꼭 쓰라고 했다. 그래서 그렇게 했다. 당시 진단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었다. 내가 갑자기 코를 골기 시작하면 그 소리가 마치 맹수의 울부짖음 같아서 내 아내뿐만 아니라 내 자신도 잠에서 깨기가 일쑤였다. 나는 때때로 낮에 피로를 느끼고 땀을 많이 흘렸다. 매우 곤란한 상황에서 예를 들면 운전 중에 또는 저녁 모임에서 견디기 어려울 만큼 잠이 쏟아졌다. 고통스러우리만치 졸려서 눈을 붙이기 위해 모임에서 빠져나오곤 했다. 나는 몸이 좋지 않다는 핑계를 댔다. 틀린 말도 아니고 피곤하다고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나을 터였다. 성인이 된 이래로 즐거운 나는 그렇게 아무 때나 잠들어 버리곤 했다. 그러다 2009년에 마침내 이비인후과 전문의를 찾아갔다. 의사는 내게 수면 패턴 검사 장치를 건넸다. 수면 중에 1분 동안의 호흡이 완전히 멈추는 구간이 있었다. 전문의의 제안은 목적과 여타 조직의 제거였다. 나는 수술을 절대 받지 않을 작정이었다. 수술은 돌이킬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해가 될 수도 있으니까. 나는 의사에게 무작위 배정 임상시험에서 그런 수술의 효과를 입증하는 데이터가 나온 적이 없다는 점을 지적했다. 그러자 의사는 지속성 기도 양압 치료를 제안했다. 나는 이 제안을 받아들였다. 경도 내지 중증도 수면무호흡에 대한 이 치료의 이점이 확실하지 않다는 것을 모르고서 내린 결정이었다. 의사는 나를 수면센터로 보냈다. 나는 수면 패턴 기록을 포함한 검사 기록 사본을 내가 가기 전에 수면센터에서 미리 보내달라고 요청했다. 수면의학 전문가가 수면 패턴 기록을 원하기에 나는 진단에 반박 여지가 없으니 새로운 검사 기록이 필요하지 않다고 말했다. 알고 보니 수면센터의 기록이 전달되지 않았다. 나는 불필요한 검사를 다시 하지 말고 기록을 요청하라고 했다. 하지만 기록은 별로 중요하지 않았다. 의사는 지속성인 기도 양압 장치를 꺼내서 사용법을 설명했다. 그러면서 비행기를 탈 때는 장치를 기내 수화물로 휴대하는 특별 허가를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를 했다. 나는 장치를 가지고 다닐 생각이 없다고 말했다.
나는 중병을 <clears throat> 앓는 사람도 아니고 사람들이 나를 동정의 눈길로 보는 것도 원하지 않았다. 의사는 전원을 켜고 20분이 지나야 장치가 작동한다고 설명했다. 사용자가 잠들 시간을 주는 것이다. 흡입 압력이 너무 높으면 <clears throat> 조절할 수 있다고 했는데 방법은 알려주지 않았다. 집에 돌아온 나는 의심을 잔뜩 품은 채 지속성 기도 양압 장치를 꺼냈다. 중환자라면 새로운 역할에 기분이 좋지 않았다. 보통은 눕자마자 잠이 들지만은 <clears throat> 나는 호흡기 마스크를 한 채 누워서 기기가 작동할 때까지 기다렸다. 기기는 내가 풍선인 것처럼 바람을 불어넣기 시작했다. 굉장히 불쾌한 느낌이었다. 좀 지나자 목구멍이 말라버렸다. 나는 설명서를 살폈다. 대략 100장 정도였다. 하지만은 가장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는 압력을 줄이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찾을 수가 없었다. 나는 포기하고 장치를 떼어버린 다음에 잠들었다. 아내는 다음날 저녁에 다시 한번 시도해보라고 나를 설득했다. 하지만 똑같은 일이 반복이 되었다. <clears throat> 첫 셋째 날 설명서를 더 자세히 읽어본 후에야 해당 페이지를 찾아냈다. 중요한 내용인데도 설명서 앞부분에 있지 않다는 게 이상했다. 이 페이지를 읽지 않고 장치를 사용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 아니 그렇다면 이렇게 숨겨놓은 게 영리한 일일 수도 있겠다. 설명서를 계속 읽다가 나는 이 장치가 나를 죽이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다는 걸 알게 되었다. 만약에 오작동이 일어나면 나는 같은 공기를 계속 들이쉬고 내쉬다가 그 경고음도 없이 중환자실 간호사가 심폐소생술을 하러 달려오는 일도 없이 아주 조용히 죽음을 맞을 터였다. 나는 깜짝 놀라서 퍼브메드 인터넷을 뒤졌지만 이 치명적인 합병증의 위험에 대해서 아무것도 찾을 수 없었다. 내가 비록 환자이긴 해도 치료받다가 사망할 위험을 합리화할 수는 없다. 나는 전문의와 상담하기 전에서 연구문헌을 찾아봤기에 관찰 연구에서 수면무호흡이 심장질환 발생 위험을 증가시키다는 결과가 나왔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런데 살면서 심장질환 발생 위험이 증가하는 일은 너무나 많다. 그리고 관찰 연구는 대체로 사실을 호도한다. 장기간 산소 결핍은 확실히 심장에 좋지 않지만은 나의 개인적인 분석에는 포함되지 않았다. 다음 변의 수면센터 방문에서 의사가 어땠냐고 물었을 때 나는 내 경험과 그동안의 심사숙고를 전하고 장치를 반납했다. 그러자 의사는 놀랍게도 내 수면무호흡 증상이 경증이어서 애초에 별로 장치를 권하고 싶지 않다고 말하는 게 아닌가? 그 사이에 이비인후과 수면센터로 기록을 보내주었던 것이다. 의사가 내 증상이 아니라 기록에 해서 판단한 듯해서 놀라웠다. 증상이 아주 뚜렷했는데도 말이다. 의사는 또 지속성 기도 양압 치료는 특정 연령대에서만 효과가 있는 것으로 여겨진다며 70세 이상에는 권하지 않는다고 말했다. 나는 60세가 채 안 됐지만 이 끔찍한 장치를 이유를 모르겠다고 답했다. 장치 때문에 죽을지도 모르는데.
내 이야기를 두 친구에게 가자 그 중에 한 사람이 대부분의 수면무호흡 환자가 지속성 기도 양압장치 사용을 견디지 못한다고 말해주었다. 그리고 내게 논문을 한 편 주었는데 35명의 환자 중에서 단 2명만 지속성 기도 양압장치를 7시간 중에서 70% 이상 사용했다는 보고가 있었다. 이런 걸 미리 알았더라면 참 좋았을 것이다. 만약에 내가 <clears throat> 경도 내지 중증도 수면무호흡증에 대한 지속성 기도 양압 치료 효과에 의문을 제기하는 논문을 봤다면 애초에 의사와 상담도 하지 않았을 것이다. 짧은 외래의 환자 역할은 적잖이 심란했다. 다른 무엇보다도 자율성을 잃었다. 내게 이래라 저래라 하는 의사들과 계속 만나야 했다. 나는 환자 노릇을 때려치웠다. 진짜로 많이 아파서 의사의 진료를 받아야 하는 환자는 아니었으니까. 8년 전 논문을 쓸 때 내가 가장 충격을 받은 것은 연구를 하고 근거를 찾는 일에 익숙한 나 같은 의사는 특권을 가진 데 비해서 대다수의 환자는 이런 일을 할 줄 모르므로 그저 의사가 가장 잘 알기를 할 수밖에 없다는 현실이었다. 몹시 불공정한 일이다. 지금까지 열거한 나의 사례들은 의료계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이 그저 무릎 반사 같은 것임을 보여준다. 의사는 망치를 가지고 있고 앞에 못이 있다. 의사는 망치로 못을 내려친다. 그런데 못이 아니라 나사라면 그래도 의사는 그냥 망치로 내려칠 것이다. 드라이버 사용법을 배운 적이 없기 때문이다. 수면 전문가는 폐쇄성 수면 무호흡이 남성의 최대 24%, 여성의 9%에서 나타난다고 했다. 내가 보기에 전문가에게 결정을 맡기면 모든 게 흔해지는 것 같다. 그 전문가는 또 일부 사례의 수술을 시행할 수 있다고 썼지만 나는 그것을 뒷받침할 수 있는 어떤 근거도 발견하지 못했다. 수면 전문가는 더 나아가서 드라마틱한 내 주관적인 증상이 객관적인 기록과 분명한 대조를 이루었으며 이런 일이 드물지 않다고 했다. 맞는 말이다. 의료계에서 그러한 불일치는 드물지 않다. 바로 그것이 의사가 귀를 이용해서 측정한 것보다도 환자의 경험이 훨씬 더 중요한 이유다. 나는 지금 수년 전보다도 수면 무호흡 증상이 훨씬 나아졌다. 심장 문제도 그렇다. 여기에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할 중요한 메시지가 있다. 나이 들면서 모든 게 더 나빠지기만 하는 것은 아니다. 또 하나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 나는 이 증상을 치료한다는 어떤 약도 먹지 않았고 수술도 받지 않았다. 두 가지 모두 내가 거절했다. 염증성 장질환이 있는 내 친구도 시간이 지나면서 훨씬 좋아졌다. 조현병을 포함해서 많은 질환이 저절로 사라지거나 좋아질 수가 있다. 의사는 근거 중심 의학을 실천하기가 어렵다. 2014년 어느 날 나는 컴퓨터로 글을 쓰고 있었다. 갑자기 단어에 있는 M자가 사라지더니 하얀 배경만 보였다. 잠시 뒤에 여기저기서 다른 글자도 사라지고 세로선이 점선으로 변했다. 나는 이것이 일대성, 일과성, 내 허혈 발작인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나는 재직 중인 병원의 신경과 전문의에게 전화를 걸었다. 당장 병원으로 오는 게 좋겠다는 답이 돌아왔다. 50분 후에 병원에 참석 있게 신경과 전문의를 기다리다가 시야를 점검해봤다. 왼쪽 눈을 점검하는 중에서 마치 눈앞에 커튼이 천천히 드리워지는 듯 하더니 금세 앞이 보이지 않았다. 나는 의자에서 벌떡 일어나서 간호사를 붙잡고 뭔가 빨리 조치해야 한다고 말했다. <clears throat> 다소 시간이 지나서 신경과 전문의가 왔는데 이 의사가 검사할 때는 시력이 대부분 회복되어 있었다. 나는 이보다도 4년 앞서 관상동맥 질환을 의심해 같은 병원에 입원했다. 당시 나는 학습할 문호를 찾아본 후에 아스피린 복용 제한을 거절한 바 있다. 나를 진찰한 두 번째 신경과 전문의는 내가 발작성 심장 떨림이 있다고 보고 아스피린과 다비가트란 복용을 제안했다. 나는 프라닥사를 복용하지 않겠다고 했다. 만약에 출혈이 시작되면 와파린을 복용하는 경우와는 달리 해독제가 없기 때문이다. 나는 숲에서 100m를 전력 질주하기도 하고 경주용 자전거를 전속력으로 타는 등 운동을 즐기는 사람이다. 따라서 넘어져서 머리 부상을 입을 수도 있으므로 항응고 작용이 우려된다는 점을 설명했다. 의사는 프라닥사가 임상진료 지침에 근거하는 약일 뿐더러 와파린은 원래 쥐약이라서 오늘날 개발되었다면 승인받지 못했을 거라고 주장하며 나를 설득하려고 애썼다. 나는 이 전문의가 프라닥사 제조인 베링거 인겔하임에서 나온 영업사원이나 그 회사에서 돈을 받는 의사들의 말을 너무 많이 들은 모양이라고 생각했다. 이런 게 바로 신뢰할 수 없는 출처에서 나오는 종류의 이야기이기 때문이다. 와파린은 요즘 개발된 신약이어도 충분히 승인을 받을 수 있다. 나는 그 의사에게 다비가트란의 혈장 농도를 감시하면 치명적인 출혈을 30에서 40% 줄일 수 있다는 사실을 베링거 인겔하임이 알고도 숨겼다고 말해주었다. 또한 다비가트란은 와파린과 달리 감시가 필요하지 않다고 오해하게 만드는 것이 마케팅 술수라고 알려졌다. 그는 자신이 몰랐던 정보라며 놀라워했다. 나는 그 주제에 대한 논문을 그에게 보내주었다. 그럼에도 그 신경과 전문가는 프라닥사를 복용해야 한다고 나를 열심히 설득하며 임상진료 지침을 몇 차례나 거론했다. 나는 동요하지 않고 동료 내과 전문의에게 전화를 걸어 이 문제를 논의했다. 내과 전문의는 내 의견에 완전히 동의했다. 프라닥사를 복용했던 그의 환자 2명이 최근에 목숨을 잃었던 것이다.
신경과 전문의는 내가 흉부 불편감으로 입원했을 때의 기록을 보고 심방잔떨림 병력이 있다는 게 확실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는 자신의 의견을 수정해서 일과성 대뇌 허혈 발작에 대해서 클로피도그렐과 아스피린을 복용할 것을 권했다. 나는 유럽의약청 웹사이트에서 클로피도그렐을 검색했다. 혈관질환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클로피도그렐이 속한 티에노피리딘 계열의 약과 아스피린의 효과를 비교한 코크란 체계적인 고찰을 찾아냈다. 체계적인 고찰에 포함된 임상시험은 10건, 환자 수는 26,000명, 심각한 혈관질환의 발생 위험은 티에노피리딘 시험군이 11.6%, 아스피린 대조군이 12.5%였다. 이런 환자 100명을 약 2년간 치료하면 심각한 혈관질환 한 건을 피한다는 의미이다. 나는 겨우 이 정도의 추가 이득 가능성은 클로피도그렐을 아스피린보다 선호할 이유가 되지 않는다는 결론을 내렸다. 나는 클로피도그렐 코크란을 구글에서 검색하여 고위험군과 기저질환에서 심혈관계 예방질환을 위한 표준 아스피린 장기 투여와 클로피도그렐 병용 투여를 비교한 또 다른 코크란 체계적인 고찰을 찾았다. 일과성 대뇌허혈에 대한 것은 아니었지만 아무튼 내용을 살펴봤다. 병용 투여로 치료받은 환자 1000명당 심혈관계 질환 13건을 예방할 수 있는 반면에 심각한 출혈 발생도 6건이나 예상이 된다. 이걸 보고 나는 아스피린 단독 투여 대신에 병용 투여를 하는 것에 반대하기로 결정했다. 내가 약 복용을 꺼렸던 데에는 아주 중요한 한 가지 이유가 더 있었다. 병원에서 보낸 24시간 동안에 나는 상당량의 학술 문헌을 살펴봤다. 그러면서 나에게는 일과성 대뇌허혈 위험 요소가 전혀 없다는 것을 염두에 두었다. 코크란 체계적인 고찰에 요약되어 있는 임상시험에 참가한 환자들 중에서 다수는 다양한 위험 요소를 가졌을 것이 의심이 된다. 약이 효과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고위험인 사람들을 포함하는 것이 제약에서의 이익에 부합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코크란 체계적인 고찰의 결과를 나에게 적용해서 추론하는 것은 불가능했다. 나는 당뇨병도 없고 혈압은 118, 76이었다. <clears throat> S 콜레스테롤 수치는 고작 5.3몰이었는데 공복 콜레스테롤도 아니고 점심을 먹은 후에 측정한 수치였다. 게다가 16시간의 모니터링 도중에 심전도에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았다. 내내 굴리듬을 유지했다. 내 머리가 MRI 장치에 들어가 있을 때 간호사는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이야기해 주지 않았다. 결과적으로 별로 좋지 않은 경험이 되었다. 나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알고 싶었지만은 묻지 않기로 했다. 달라질 게 없으니까. 시끄러운 소리가 나고 가끔씩 내가 누운 자리가 꽤 심하게 흔들리더니 한참 동안에 조용해서 끝났구나 싶었다. 45분 정도 걸리는데 끝난 후에도 의사가 결과를 검토하는 동안에 오랜 시간 가만히 누워 기다려야 했다. 기분이 상당히 이상했다. 공상과학 영화 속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다. 계속 머리를 자석 속에 넣은 채로 언제 끝나느냐고 몇 번 소리쳤지만 답이 없었다. 아무도 간호사가 검사실 안에 있지 않았던 것 같아. 나는 손에 작은 풍선 같은 것을 쥔 채 혼자 누워 있었다. 불편할 때 누르라고 준 알람 같은 것인데 불편하긴 했지만 그걸 누를 정도는 아니었다. 마침내 간호사가 돌아오더니 촬영 좀 해야 한다고 말했다. 나는 더 이상 못하겠으니 지금까지 촬영을 바탕으로 판단하는 게 좋겠다고 했다. 나중에 MRI 촬영의 목적이 뭐냐고 물어보자 뇌조직 괴사 같은 초기 혈전증 징후가 보이면 혈전 원인을 찾기 위해서 좀 더 주의 깊게 본다는 답이 돌아왔다. 다음날 나는 병원에 외출 신청을 했다. 상태도 괜찮고 다른 도시에서 중요한 강의를 해야 했기 때문이다. 나의 외출 신청을 받아들여주는데 원래는 심장을 48시간 모니터링하게 되어 있었다. 나는 이틀 후 다시 내원해서 목동맥 초음파 검사를 받았다. 나는 담당 직원에게 동맥경화증의 흔적도 찾지 못할 거라고 나의 관상동맥은 의대생처럼 젊다고 농담했다. 목동맥은 예상대로 유연했다. 내가 받기로 되어 있는 마지막 검사는 심초음파였는데 분과장과 나는 그 검사가 시간 낭비라는 데 동의했다. 4년에 했을 때 완전히 정상이었기 때문이다. 4년 전에 정상이었으니까. 학습문헌이 내게는 별 소용이 없어 보였다. 온갖 위험 요소가 있는 다른 환자들에 비하면 뇌경련 일과성 대뇌허혈이 다시 생길 위험이 매우 낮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신경과 과장에게 약을 복용할 생각이 없다고 말했다가 조금 타협해서 3개월 동안의 소아용 아스피린을 복용하기로 합의했다. 그것도 썩 내키진 않았다. 신경과에서 처방받은 용량 외에는 일주일 이상 아스피린을 복용하지 않았다. 그 후에 500mg 알약을 부엌칼로 잘라 적은 용량을 매일 복용했다. 이 일로 나는 근거 중심 의학의 실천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알게 되었다. 의학이 여래층 형식이 되어서는 안 된다. 무작위 배정 임상시험과 여타 연구를 통해서 얻은 지식을 개별화하고 이를 실제 환자에게 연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그러자면 시간이 걸리는데 병원에서는 개별적 의사결정을 하는데 충분한 시간이 주어지지 않는다. 시간 부족은 많은 위해를 이야기한다. 모든 사람은 똑같은 방식으로 임상진료 지침에 따라 치료하기 때문이다. 가장 문제가 되는 환자는 이미 다양한 약을 처방받은 이들이다. 이런 온갖 약에다가 다른 약을 추가하면 어떤 일이 발생할지 이에 대해서 우리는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 <clears throat> 우리가 아는 것은 사망 위험이 복용하는 약의 숫자에 따라서 그친다는 것뿐이다. 병원을 떠나기 직전에 나는 휴게실에서 컴퓨터로 일하고 있었는데 간호사가 오더니 왼쪽 발의 혈압을 측정했다. 99, 70밖에 되지 않았다. 나는 간호사에게 결과가 틀린 것 같다고 응? 내 혈압은 100 아래로 떨어진 적이 없다고 말하고 오른쪽 팔에 측정해 보려고 했다. 그러더니 이번에는 130에 또 100이 나왔다. <laughs> 정말 할 리가 없는 숫자였다. 간호사는 혈압이 양쪽 팔에서 똑같이 나오지 않는다고 말했다. 저도 압니다만 그렇게 큰 차이가 나서도 안 됩니다. <laughs> 말이다. 저도 압니다만. 나는 침대에서 고정혈압계로 양쪽 팔의 혈압을 측정해 달라고 부탁했다. 예상대로 양쪽 팔에 같은 수치가 나왔고 입원할 때 비슷하게 낮았다. 나는 간호사에게 휴대용 혈압계를 손볼 필요가 있다고 말해주었다. 잘못된 고혈압 진단이 나오기가 이렇게 쉽다. 24시간 동안의 병원 생활에서 그 밖에도 놀라운 일이 더 있었다. 처음 만난 신경과 의사는 혈액검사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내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약 20인데 정상치는 15까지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이를 보면서 비타민 B12 결핍증 가능성이 있다고 덧붙였다. 나는 염려할 거 없다고, 내 상태는 괜찮다고, 나는 그냥 다 잊어버릴 것이라고 했다. 의사는 동의하는 듯 보였다. 집에 들어와서 논문을 검색해 본 결과 나는 호모시스테인이 신뢰도가 매우 낮은 지표라서 이걸 근거로 뭔가가 잘못됐다고 의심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 의사는 또 내 MRI 검사에서 동맥류가 보인다고 하면서 꽤 흔한 거라고 덧붙였다. MRI 검사를 하면 꽤나 정상적인 뭔가를 발견할 위험이 상당히 크다는 것을 나는 충분히 이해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걱정이 되진 않았다. 하지만 내 목 동맥을 촬영한 간호사가 두 동맥 중에서 한쪽이 심하게 구불거린다고 한 것은 조금 걱정이 되었다. 동맥의 혈전을 만드는 것이 이것, 즉 물리적인 폐색에 의한 와류가 아닐까? 분명히 연구 중에 본 적이 있는 것 같았다. 하지만 만약에 정말로 그렇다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다. 내가 대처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 왜 알려주는 건지 모르겠다. 신경에 쓰여서 해롭기만 하지 않은가? 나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진짜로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4년 전 가슴 통증으로 입원했을 때와 같았다. 일과성 흑암시는 색전에 의해서 생길 수도 있지만 신경과 과정에 따르면 글자가 시야에서 사라졌다는 사실은 후두엽에 혈전이 있을 가능성을 암시한다. 의사의 내가 의학 교재에 나오는 것과 잘 맞지 않는 듯한 현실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 나는 그간의 일을 모두 뒤로 하고 병원을 나왔다. 환자 노릇이 싫었다. 자율성을 잃고 남에게 의존해야 하기 때문이다. 보비 맥퍼린의 노래 제목 Don't Worry Be Happy가 나의 삶의 모토이다. 이 노래는 아주 재미난 뮤직비디오와 함께 유튜브에서 들을 수 있다. 신경과 의료진은 훌륭했다. 그리고 매우 친절했다. 줄리라는 똑같은 이름을 가진 간호사가 적어도 3명을 있었는데 치매 환자에게는 상당히 편리할 것이다. 나는 물론 재발 위험을 찾아보았다. 일과성 대뇌허혈 재발 위험은 약 7%다. 1년 후에 복시가 나타나서 30분 동안 지속되었다. 그로부터 다시 2년 후에는 갑자기 시야가 흐려지더니 약 5분 정도 지속됐다. 어쩌면 아스피린을 다시 먹어야 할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나는 여전히 의심을 품고 있다. 그리고 약에 대해서 의심이 들 때면은 해야 할 일은 언제나 이것이다. 약을 먹지 말 것. Don't worry. Be happy. 걱정하지 마라. Happy, 행복해라. 좋네요. Don't worry. Be happy.